되게 항상 자주 바뀌었었어요. 그래갖고 과장 하나도 안 보태고 저희 제가 한국에 와서 검정치마를 거쳐간 멤버가 한 삼십 명에서 사십 명 사이 되는 것 같거든요. 진짜 스쳐간 사람들까지도. 근데 지금 정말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멤버들 이전에 친구인 사람들하고 같이 밴드랑 해서 너무 행복하고 좋고. 어. 근데 그 멤버들이 저는 저랑 보드게임도 좀 해주고 카드게임도 해줬으면 좋겠는데 다들 술 먹고 담배 피는 것만 좋아하지. 아까도 제가 대기실에서 대기실 밖에서 계속 카드를 섞고 있는데 아무도 하자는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. 몇 개 이렇게 <laughs> 게임 좀 이렇게 펼쳐보려고 그러면 잠깐만 그러다가 담배 피느라고 안 들어오고.
나랑 놀자.
근데 이따 공연 끝나고도 뻔하거든요. 제가 이제 숙소 가서 카드 게임 할래? 보드 게임 할래? 이렇게 하면 이제 어 혼자 해. <laughs> 그럴 거잖아. 어 혼자 해.
여기서 하자! 여기서 하자!
불가능하잖아요. 저는 지금.
카드 카드 가져와!
그래 좀 해줘요. 조엘이랑 카드 게임 해라! 해줘요. 놀아줘라! 놀아줘라! 감사합니다.
이렇게까지
형, 이거 좀 신나게도 가능해요. 불가능하겠지만. 야, 나랑 놀자 밤늦게까지 함께 손뼉 치면서 나랑 마셔. 너와 나의 몸이 녹아 내리면 나랑 걷자 저 멀리까지 가다 지쳐 누우면 나랑 자자 두 눈 꼭 감고 나랑 입 맞추자. 나랑 아니면 누구랑 사랑할 수 있겠니? 나랑 아니면 어디에 자랑할 수 있겠니? 나랑 아니면 아무렇지 않게 넌 내게 말했지. 날 위해 죽을 수도 죽일 수도 있다고 알아. 나도 언제나 같은 마음이야 베이비. 아마도 우리 노래 아주 오래 함께 할 거야. 감사합니다.